궁금한 게 있어? 청담의사 누나한테 다 물어봐. 근데 오늘은 누나 아니고 언니네. <laughs> 고민이 있다고?
제가 마른 편인데 유독 볼살이 많아서 그게 제일 고민이에요.
음, 음. 볼살, 볼살. 아, 예쁘기만 한데. 일단 볼살 빼려면 다이어트를 해야지. 일단 기본적으로 좀 다이어트는 해야 되고. 다이어트 해도 근데 볼살이 안 빠져?
다이어트 하면은 조금 빠지긴 해요.
조금 빠지긴 하는데 더 빠지면 좋겠다. 그런 거고.
왜냐면 셀카 찍을 때 약간 얼굴이 둥그렇게 나와서 포토샵으로 막, 네,
음, 맨날 뽀자? 깎아야 돼. 그렇고, 그러면 혹시 좀 짜게 먹는 편이지?
매운 거 좋아하고 짠 거 좋아하고.
그니까 이 매운 거, 짠 거 이런 거를 끊어야 돼. 왜냐면 염분이 많은 거를 많이 먹게 되면 우리 몸에 수분이 저류되니까 이런데 손발도 잘 부을 뿐만 아니라 얼굴이 붓는단 말이야. 이게 살도 살이지만 붓기도 있단 말이지. 아, 그러면 뭐 얼굴에 해본 건 있어? 그럼 볼살 빼려고? 아,
슈링크를 조금 주기적으로 받고 있는 편이긴 해요.
아, 진짜 효과는 좀 어땠어?
효과는 괜찮은 것 같아요.
아, 그러면 얼굴 점점 작아지고 있는데 아직도 조금
아직 너무 부족해요.
부족해.
네, 네.
<laughs> 더 빼고 싶어? 얼굴 소멸? 그러면 뭐가 있을까? 요즘에 혹시 튠페이스라고 들어봤어?
튠페이스 요즘 핫하다고 많이 보긴 했어요.
어. 튠페이스 중에 튠라이너라고 하는 시술 있어. 그 보면 막 이렇게 문지르는 거 있어. 나 팔 빠지게 막 문지르는 거. 근데 그거 하면 그 슈링크랑은 또 다른 느낌이거든. 슈링크처럼 좀 아프지는 않고 조금 따뜻하게 문지르는 시술이 있는데 한쪽하고 반대쪽 보면 깜짝 놀랄 정도로 얼굴 쫙 작아져 있는 거 있어. 그것도 괜찮을 것 같고 튠라이너 주사 이런 거 맞아본 적 있어?
주사는 맞아본 적은 없어요.
주사 왜 안 맞아봤어?
주사는 너무 아프잖아요.
주사 맞아. 주사는 좀 아프지. 아픈데 볼살을 진짜 빼고자 한다면 얼굴에 윤곽 주사 많이 들어봤지. 지방분해 주사, 윤곽 주사 이런 종류가 있는데 라인핏 주사라고 상표 등록해놓은 시그니처 시술이 있어. 그래서 라인을 핏하게 잡아준다 이런 주사가 있는데 그 주사 맞으면서 슈링크나 튠라이너 이런 시술 같이 해도 좋고 또 인모드 들어봤어?
인모드도 요즘 핫한 시술 중에 하나라고 하던데.
그러니까 인모드, 인모드, 인모드 진짜 전화 많이 오는데 인모드도 얼굴 이렇게 쑥 빨아들여서 안쪽에 뜨거운 열을 가해서 지방을 분해시켜주는 그런 시술이 있어. 근데 너무 이거 시술만 권유하는 거 아닌가 하는데 이제 이러한 이러한 시술 중에 나한테 잘 맞는 걸로 골라서 하면 돼. 그러니까 다른 거 안 받아본 것도 한 번 정도는 받아봐도 괜찮을 것 같고 그리고 뭐 보톡스 조금씩 맞는 것도 괜찮고 너무 시술 권유하나? <laughs> 그리고 또 궁금한 거?
궁금한 거 하나 있긴 해요.
말해봐.
튠라이너는 어떤 원리로 들어가는 시술인가요?
튠라이너는 초음파야. 그래서 찌 하다 보면 이게 돌고래 초음파 쏘는 소리 같아. 그래서 초음파가 안쪽에 지방을 반영구적으로 분해해주는 역할을 해. 그래서 얼굴에 튠라이너 하면 얼굴도 작아지는데 팔뚝살, 뱃살도 할 수가 있어.
그럼 1회만 해도 효과를 볼 수 있어요?
한 번만 해도 효과를 보는데 그게 이제 지속기간이 길지 않기 때문에 보통 두세 번 정도는 추천하는 편이지.
원장님, 슈링크 자주 받으면은 피부가 얇아진다는 말이 있는데 진짜예요?
음, 음. 얼마나 자주? 그러니까 뭐 한 달마다 한 번씩 막 이런 식으로.
네, 한 달에 한 번?
그러니까 실제로 슈링크의 그 짱짱한 느낌을 이렇게 또 너무 좋아하시는 분들은, 진짜 자주 받으시는 분들은 내가 봤을 때는 좀 피부가 얇아지는 건 맞는 것 같아. 그래서 이런 시술들이 정말 지방층을 좀 줄여주잖아. 근데 지방층을 줄이면서 좀 진피층도 좀 쪼그라들어지고 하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피부는 얇아질 수 있어. 그래서 너무 막 매달 한 달에 한 번씩 하는 거 추천하진 않고 뭐 3개월이면 3개월, 6개월이면 6개월 이런 식으로 간격 둬가면서 하는 게 나는 낫다고 생각해.
아, 그런데 시술 여러 번 받는 거 말고 그냥 한 번에 볼살 없애는 방법은 없어요?
있긴 있지. 볼살이나 심부볼 지방 흡입하는 거. 그래서 뭐 이중턱이나 이런 볼 쪽에 지방 흡입하는 수술도 있고, 진짜 볼살 많은 분들이 효과 많이 보시는데, 이제 이 정도 얼굴에는 그렇게 막 추천하고 싶은 시술은 아니야. 뭐 영구적으로 지방을 빼내는 시술이니까 조금 딱 얼굴이 딱딱해질 수도 있고, 조금 그런 부작용이 생길 수도 있으니까 시술을 조금씩 받아보고 그래도 안 되겠다 싶으면은 수술도 생각해 보는 걸로.
헉, 근데 슈링크 말고도 이렇게 많은 시술이 있었어요?
그러니까 볼살 빼는 거에 이렇게 많은 시술 방법들이 있다는 거는 어떤 한 가지로 완벽하게 다 해결되지는 않는다는 건데, 그 중에서 나한테 잘 맞는 거를 이제 병원에 잘 가서 상담을 받아보고 가성비도 따져보고 이제 추천을 받아서 좀 꾸준히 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해. 도움이 됐나요?
완전 도움 됐어요.
네, 볼살 빼보기 화이팅! 대신에 짠 거 먹지 말고, 밤에 라면 먹지 말고, 약속?
약속!
약속?
약속!
<laughs>